안녕하세요. 다닥유현입니다. 지금 이 다닥유현의 아무거나에서 첫 번째 방송을 좀 시작을 했는데요. 이쪽 다닥유현의 아무거나에서는 정말 아무거나 할 예정입니다. 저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 원래 있던 계정에서 뭐 유튜브 얘기, 강연 얘기, 제 원래 계정은 다이어트하는닥터 다닥유현, 이제는 바뀌었죠? 닥터 다닥유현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유현이고, 지금 이거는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다 해보려고 시작하는 부계정입니다. 그래서 책 읽기, 영화 얘기, 그리고 영어 연습도 좀 할 거고요. 이제 예비 창업 지원 패키지를 포함해서 창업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도 한번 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워낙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원래 있던 계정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AI를 위해서라도 통일성을 <laughs> 위해서라도 원래 있던 계정에는 이제 건강 관련 얘기들만 좀 중심적으로 하고, 여기에서는 진심으로 아무거나 통일성 없게, 그리고 편집 이딴 거 없이 그냥 다 라이브로, 왜냐면 귀찮잖아요. 귀찮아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준비 좀 제대로 해서 이런 것도 어떤 거를 할 건지, 컨텐츠가 앞으로 어떤 게 나올 건지도 좀 생각을 해서 첫 번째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, 지난번에 시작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에라이 하고 시작을 해버리면 오히려 나중에 이어가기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서 그냥 머리 감고 나와서 <laughs> 잠옷 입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웹캠 앞에 나서게 되었습니다. 웹캠 영상이 사실 여기에 처음 올라가겠네요. 내일 다닥유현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까. 사실 누가 보실까 싶긴 한데 그냥 제가 관종이라서, 그리고 이 관종력을 좀 나에게 건강한 방향으로 이끌어주기 위해서 다양한 혼자 수다 떨기. 게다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도 못 만나고 죽겠어요. 그래서 그냥 수다 떨고 싶어 하는 거 다 떨어보려고 한번 부계정으로 진짜 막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어차피 매일 라이브 방송은 절대 못하는 게 화요일, 목요일은 원래 다닥유현 방송이 나가니까 월수금? <laughs> 그건 좀, 몰라요. 그냥 하고 싶을 때 할 거예요. 망했어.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려고 시작하는 거니까 됐습니다. 다닥유현의 아무거나. <laughs> 아무거나 할래요. 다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습니다. 안녕.